와, 노래 잘했죠? 예. 앞으로 가요계의 유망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가요 프로그램이 참 많아요. 그렇죠? 예, 많습니다. 아, 그 많은 프로그램 중에서 어, 어떤 프로는 막 인기가 막 돋보이고 그렇지 못한 프로도 있고, 또 가수도 인기가 많은 가수도 있고 이제 새내기 가수도 있고, 또 저희들처럼 이렇게 조금 이제 늦게 데뷔해서 어, 늦깎이 가수들도 있고, 어찌됐든 공통점은 하나입니다. 노래를 좋아한다는 거. 그렇죠? 예. 물론 뭐 히트치고 뭐 임영웅처럼 되면 좋겠지만 뭐 어, 설마 제 나이에 제가 데뷔하면서 난 임영웅처럼 될 거야 라고는 데뷔하지 않겠죠. 그렇죠? 어, 좋으니까 하는 겁니다. 노래 가사가 주는 그 가사의 힘이 정말 대단하죠. 아, 대단합니다. 그러니까 말에는 엄청난 힘이 있는 거거든요. 너는 이 꽃 보고 너는 죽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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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워 미워 그러면 죽는데요. 이 꽃이. 이뻐 이뻐 그러면 살아나고 그런다 합니다. 그러니까 가사말이 중요하죠. 어떤 가수가 나와서 맨날 노래가 간다 간다 석 달 있다가 가셨습니다. 그분. 아, 진짜 그렇다니까. 어, 그러니까 노래는 밝고 건전하게 아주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거 곡으로 부르면 아무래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정한 스님께서 어, 진짜 가수예요. 본인 곡도 내놨어요. 그 곡명이 동반자 인생입니다. 동반자 인생인데 그게 어떤 어, 가사예요? 동반자 인생. 어떤 동반자? 동반자 인생이 뭐예요?
예, 동반자 인생은 아, 우리가 살아가면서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아, 당신을 위해서 열심히 예, 사랑한다는 이 표현이거든요.
어. 네.
그러니까 제가 이제 젊을 때 그걸 가사를 만들어 놓고 보니까 아, 꼭 인생의 사람을 가지고 논하는 게 아니라 내가 부처님을 모시고 있다 보니까 아, 부처님한테도 이 사랑을 내가 전하는구나, 아, 그런 의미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음. 네네. 음. 음. 아, 동반자 인생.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? 정한 스님의 동반자 인생입니다.
당신과 난 처음 본 순간 남남이었지.
어쩌다 눈과 눈이 마주치면서 사랑을 고백하며 행복을 꿈꾸었지. 사랑도 그리움도 아쉬움 미련도 나의 청춘 전부를 당신에게 바쳐버렸소. 당신은 나에게 소중한 동반자 인생. 당신과 나는 처음 본 순간 만남이었지. 어쩌다 양과 음이 마주치면서 사랑을 나누면서 미래를 약속했지. 사랑도 그리움도 아쉬움 미련도 나의 청춘 전부를 당신에게 바쳐버렸소. 당신은 나에게 소중한 동반자 인생. 동반자 인생.
아, 정한 선생님 노래 잘 들었습니다. 네, 성불하십시오. <laughs> 드디어 여러분들의 사위, 여러분들의 아들, 여러분들의 귀염둥이, 여러분들의 오빠, 여러분들 위해 존재하는 가도 아니고 나, 나휘의 시간입니다. 박수로 맞아주세요.
넌 나의 상한가, 내 인생의 상한가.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영원히 함께하자. 나의 상한가. 빈틈없는 세상 속에서 두 손 잡고 서로를 지켜주는 너라는 사람이 있어 정말 난 든든하다. 널 만난 건 내 삶의 호재. 발 맞춰서 함께 달려가는 마치 붉은 화살표처럼 한없이 올라가 보자. 때론 지치고 힘에 부쳐도 함께 힘실어 또 외쳐나가며 너라는 사람 나라는 사람 더 높이 올라가는 거야. 넌 나의 상한가, 내 인생의 상한가. 우리 함께 한다면 세상 두려울 것도 없어. 넌 나의 상한가, 내 인생의 상한가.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널 지킬 거야. 나의 상한가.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. 널 만난 건 내 삶의 호재. 발 맞춰서 함께 달려가는 마치 붉은 화살표처럼 한없이 올라가 보자. 때론 지치고 힘에 부쳐도 함께 힘실어 또 외쳐나가며 너라는 사람 나라는 사람 더 높이 올라가는 거야. 넌 나의 상한가, 내 인생의 상한가. 우리 함께 한다면 세상 두려울 것도 없어. 넌 나의 상한가, 내 인생의 상한가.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널 지킬 거야. 나의 상한가. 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예, 가수는 정말 이렇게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불렀을 때 어, 제 노래 좋아해 주시고 또 이렇게 더 들어 더 듣고 싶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진짜 너무나도 기분이 좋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음 곡으로 준비를 한 곡이 예, 화려하지 않은 고백. 언젠가 그대에게 준 눈부신 꽃다발, 그 빛도 향기도 머지않아 슬프게 시들고 꽃보다 예쁜 지금 그대도 힘없이 지겠지만 그때는 꽃과 다른 우리만의 정이 숨을 쉴 거야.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, 말없이 약속할게. 그대 눈물이 마를 때까지 내가 지켜준다고. 멀고 먼 훗날 지금은 회상하며 작은 입맞춤을 할 수 있다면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그대만을 사랑해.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, 말없이 약속할게. 그대 눈물이 마를 때까지 내가 지켜준다고. 멀고 먼 훗날 지금은 회상하며 작은 입맞춤을 할 수 있다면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그대만을 사랑해. Oh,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대 만난 걸 감사해.
와,
감사합니다.
아, 수원 팔경 보존회 여러분들과 같이한 아름다운 낭만가요 어게인 시간이었습니다. 출연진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주를 기약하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사랑합니다.
때론 지치고 힘에 부쳐도 함께 힘실어 또 외쳐나가며 너라는 사람 나라는 사람 더 높이 올라가는 거야. 넌 나의 상한가, 내 인생의 상한가. 우리 함께 한다면 세상 두려울 것도 없어. 넌 나의 상한가, 내 인생의 상한가. 무슨 일이 있어도.